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마스와 친구들의 선댕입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되냐, 잠깐. 어, 이제 잘 맞춰지네. 아, 왜 이렇게 안 맞춰지지? 잠깐만요. 음, 이 정도. 네. 자, 오늘은 제가 그 집에서 레일이 부족한 분들도 좀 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걸 만, 어, 준비해 왔어요. 자, 일단 필요한 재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대충 어, 노란색 블럭은 이 정도 필요한데 남을 수, 남을 수도 있어요. 한 두 개 정도 남을 수 있거든요. 일단 이 정도 필요하고 대충 어, 그게 있어요. 좀 양이 많죠. 자, 그리고 이 곡선 레일 말고 그 직선 레일은 딱 두 개 필요하고, 이건 제가 클레이로 만들었어요. 저번에 그 굽은 그, 그, 그 굽은 거 기억하시죠? 근데 좀 곡선 레일은 조금 많이 들어가요. 어, 곡선 레일은 한 여덟 개 정도 필요해요. 이거요. 이 정도 대충 필요하고, 그 전에 이 노란색 이런 게 없는 분들은 없는 분들은 대충 이런 게 이 정도 필요할 거예요. 근데 보통 뭐 이걸 사시면 이게 거의 다 같이 들어있죠. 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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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만들면 꼭, 어, 꼭 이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거 이게 이 정도가 없는 사람을 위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자, 기차들이 필요하죠. 자, 하비를 쓸 거고, 자, 하비. 자, 에밀리도 쓰겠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꼭 쓰고. 제가 저번에 물감 묻어서 그때 토마스를 잘, 잘 안 나, 안 나오게 했었잖아요. 물감을 다 닦았어요. 근데 좀 뭐가 벗겨진 게 많아서 나중에 다시 색칠해 줄 거고요. 자, 다음은 음, 누가 할래나? 코너! 코너 하겠습니다. 자, 코너하고 어, 코스는 좋은 수도 있어서 헨리. 자, 제가 헬, 인데 자꾸 헬리라 써요. 그걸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그리고 벨도 쓰겠습니다.
어, 히로도 스피커, 아니, 히로 쓰면, 히로는 너무 빨라. 어, 벡터 하겠습니다. 폴, 디제이들한테 풀림 해주고. 너무 많아? 풀림 빼자. 아, 이 정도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주셔야, 아, 아, 알려줘야겠죠? 아, 어떻게 하냐면, 일단 이것부터 깔아줘야 해요. 웅이야, 지켜주죠. 자, 이거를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야 되는데, 집에서 어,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철도가 많으신 분은 어, 이거는 엄청 많이 해요. 자, 일단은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런 거 아시죠? 그냥 이렇게 깔고 뭐 이런 식으로 대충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아, 아, 철도가 쳐버렸어. 자, 이정 그냥 이렇게. 아, 헤럴드가 깔려 있었네. 자, 대충 아무튼 그냥 뭐 이런 거 아시죠? 대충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지금 대충 대, 대충 만든 거예요. 지금부터 진짜로 해볼게요. 자, 일단 이거 다 치워주고, 자, 일 단계. 자, 이걸부터 깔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아주시면 대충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두 개, 두 개로 하고, 거의 이렇게 된 거 있죠? 음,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편리합니다. 음, 이렇게. 자, 그리고 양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저는 그냥 이걸 사용했어요.
그리고 똑같이 이 두 개를 위로 올려줍니다. 자, 그리고요. 계속해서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서 좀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거 끝까지 보시면, 보셔야 해요. 이 영상은. 여기 중간에 그, 이, 이게 다인 사람분들이 있잖아요. 그 더 이상 부족하다, 없다, 이런 분들도 이, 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잠깐만요. 일단 이렇게 세팅해주고, 자, 이렇게 세팅해줬으면, 자, 이렇게 계속 깔아주겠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없으시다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 이 노란색이 부족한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쓰는 거예요. 이렇게 삼 층, 봐봐요. 이게 <clears throat> 이 삼 층에 한 개를 더 깔면 이렇게 크기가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걸 이용해서 하겠습니다. 자, 음. 그 제가 언제 영상에 음악을 넣었는데 음악을 넣으니까 제 목소리가 전혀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음악을 안 넣는 거예요. 아, 잠깐만. 얘도 문제가 생기네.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거, 뭐, 그래가지고 네 개, 한, 곡선을 한 개 더 깔아줘야 되겠지만, 그냥, 이거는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쓰면 왠지 더 안 될 것 같아요. 그건 좀 안 맞거든요. 얘가 지금 이렇게 하기가 연결, 얘는 거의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줍니다. 이거를 이용해서 껴주고, 자, 그러면 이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또 껴줍니다. 잠깐만, 이렇게 뒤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레일을 설치해줍니다. 근데 이게 좀 이쪽 보면 너무 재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뭐 여러 세트에서 산 트랙 같은 거 있으세요? 어, 예를 들어 그 무지개, 뭐, 뭐 이쪽에 무지개 다리 세트를 달아도 되고, 이쪽에 뭐 그 토마스 프리미엄 세트 사신 분은 그 건널목을 설치해도 좋고, 그리고 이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뭐 세트 같은 걸 사보지 않으신 분은 그냥 이걸 깔아줍니다. 저는 세트를 좀 몇 번 사봤기 때문에 고, 그래봤자 고작 두 번 사봤지만 얘를 쓰겠습니다. 얘 이름이 너무 외우기 어려워요. 자, 이 친구 파랑이 클릭. 얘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자, 거꾸로 해버리네. 자, 이렇게 연결해주면 이렇게 완, 완성이 되죠. 자, 그리고 이제 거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제 어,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 레일 한 개가 더 필요합니다. 이쪽에 아, 이렇게 또 한 번 더 연결해 줘야 되거든요. 자, 이, 이 정도 되어졌으면 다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거는 이런 거는 절대 이용하시지 아, 마세요. 아니다. 어, 어, 일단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어, 제가 잘못했네요. 이쪽, 이쪽부터 해야 돼요. 그리고 뭐야? 이쪽 레일은 더 이상 필요 없잖아. 이쪽이 그 주변에 방해가 안 돼서 이쪽에서 하고 있어요. 자, 자, 그리고 근데 제가 한국 토마스 그 레일이 마음에 안 드는 게 그 미국엔 트럭 마스터라는 게 있잖아요. 트럭 마스터, 트럭 마스터 말고 트럭 마스터. 그거는 뭐 철도가 그 진짜 해, 검은색이라서 좋은데 그 우리나라는 그냥 파란색이라서 마음에 안 듭니다.
자, 그쵸? 근데 제가 무지개 다리 세트가 없어서 그런데 이쪽에 무지개 다리, 에이, 무지개 다리 세트를 사, 산 분은 이쪽에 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일단 합의부터 하겠습니다. 자, 합의. 왜 이래 이거? 건재 다 나갔나? 그러면 일단 건전지는 나 조금 이따 가야 돼. 자, 에밀리. 왜 이래? 얘도 건전지가 많진 않네요. 네, 얘는 실패했네요. 너무 클레이가 부실했어. 경쟁기가 진짜 코너. 자, 이번에는 헨리, 헨리. 이번에는 근데 제가 이걸 왜 이렇게 만들었냐면, 제가 그 흔들다리 세트가 좀 비싸니까 이렇게 살짝의 흔들림을 할 수 있게 한 거예요. 자, 이번엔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번엔 이 정도만 있으면 누구나 집에 따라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기차 한 개. 자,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집에서 어, 직선 레일 두 개, 곡선 레일 여덟 개랑 그리고 이, 이 노란색 발판들 딱, 딱 여덟 개만, 이- 아, 저, 이, 저, 저 뭐냐, 그, 어, 노란, 이, 이런 거 열두 개, 그리고 저, 이런 거 딱 두 개면 누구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음, 좀 편한 레일을 만들었습니다. 혹시 이런 그 다리 같은 거 있죠? 다리 있는 분들은 다리 있는 거나 건널목 있으시면 더 재밌게 하실 수 있고, 뭐 무지개 다리 세트 있으시는 분은 이쪽을 빼고 무지개 다리 세트를 연결하는 것도 낫, 어, 낫다 생각합니다. 영상 재밌게 봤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